안녕하세요. 구의동 빌라 박사입니다. 오늘 소개할 물건은 아차산역 삼 분 거리에 위치한 신축 빌라 분리형 원룸과 오픈형 원룸 두 가지 물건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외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입주입니다. 신축하고 첫 입주 물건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현관 보안이 되어 있고요. 들어오자마자 엘리베이터가 되어 있고요. 자, 그러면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삼 층으로 올라갔습니다. 자, 그럼 분리형 원룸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현관에서 들어와 갖고요. 에, 신발장은 여기에 있고요. 들어오자마자 신발장 양문으로 되어 있습니다. 아, 그래서 딱 들어서면은, 예, 싱크대, 우측에는 욕실이고요. 아, 인덕션 이 구짜리고 그 밑에는 매립형 드럼 세탁기, 그 다음에 냉장고, 그 다음에 에어컨은 천정형 에어컨으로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여기가 주방 겸 거실이고요. 예, 안방은, 음, 남향으로서 창호가 되어 있으면서 뭐 침대 놓고, 예, 컴퓨터 다이 하나 정도 놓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겠습니다. 아, 이 물건은 전세 일억 팔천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오픈형 원룸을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픈형 원룸입니다. 이거는 들어서자마자 우측에, 예, 신발장 세트 하나 있고요. 자, 옵션은 풀옵션입니다. 세탁기, 드럼 세탁기 매립형이고요. 인덕션 이 구짜리 하고 냉장고, 에어컨은 천정형으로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창호도 크기가 괜찮고요. 예, 욕실 사이즈 좋습니다. 예, 욕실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아, 요거는 오픈형입니다. 요 금액이 궁금하시죠? 예, 일억 오천이 되겠습니다. 예, 이상으로서 아차산역 신축 빌라 원, 오픈형 원룸과 분리형 원룸 두 가지 물건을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